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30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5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내 손을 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 손을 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오늘 본문인 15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1절부터 11절까지 빚의 면제에 관한 이야기이고, 두 번째는 12절에서 18절까지 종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19절에서 23절까지 처음 난 소와 양의 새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중 첫 번째로 1절에 빚을 면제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굉장히 파격적인 이야기였겠지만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더욱더 파격적이다 못해 충격적이기까지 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오늘 말씀은 대략 이러합니다. 이방인에게는 괜찮지만 내 형제에게는 매 7년째에 면제하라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7년이 다가오면 못 받을 확률이 클 것으로 예상하여 그 전에 빚을 독촉할 것까지 미리 예상하시고 그 독촉도 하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빚을 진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세심한 배려이지만 반대로 빚을 준 사람에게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저 그 빚을 진 사람이 양심이 있어 갚아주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7절부터는 주위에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손을 펴서 도와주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아주 적극적인 자비를 실천하도록 요구하고 계십니다. 면제년이 가까이 왔을 때라도 계산하지 말고 자비를 베풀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그렇게 하지 않아 그 사람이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게 된다면 그를 돕지 않는 사람에게 죄가 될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주고 아끼지 말고 주라고 하십니다. 곧 면제년이기 때문에 나쁜 생각을 할지도 모르는 그 사람에게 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기에 왜 이런 황당한 명령을 하셨을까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본문 2절의 말씀과 같이 이들이 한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아시다시피 이들은 야곱의 12아들의 후손들입니다. 위로 올라가 보면 다 가족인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보다 고대에는 피를 나눈 형제가 굉장히 소중한 관계였을 것입니다. 아주 믿을 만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러 갔던 것처럼 기업물을 자라는 것으로 연결된, 피로 연결된 이 형제의 관계는 서로가 매우 가까우며 사랑하고 지켜주는 필요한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2절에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와 같이 연결됩니다. 한글 번역본으로만 보게 되면 우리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문장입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선포한 명령으로 의미하는데 모세는 이것을 통하여 이 명령을 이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관계로 전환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즉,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신명기 8장 18절 말씀에 기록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채권자, 즉 빚을 준 사람이 가진 재물이 자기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이룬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이룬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루었다라고 믿는다면 이것은 나의 소유권을 온전히 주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을 증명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다. 여호와께서 선포한 명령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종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그들에게서 서로의 종이 되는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방인들이야 애굽에서 데리고 왔던지 정복하여 종으로 삼았던지 여러 사유가 있겠지만 같은 히브리인들끼리는 경제적인 이유를 제외하곤 다른 이유가 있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경제적인 손해를 끼쳐서 그 대가로 종이 된 사람 또한 놓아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빚의 면제와 또 다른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빚을 진 그가 6년간 지난 빚을 탕감받을 만큼 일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문화의 역행이 어렵다라는 것을 말이지요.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태블릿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리고 또 그것에 묶여있지 않고 조절하며 잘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그 모든 것이 어느 한순간 사라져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고3 친구들이 수능시험을 위하여 이른바 수능폰이라 불리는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보다 기능이 많이 제한된 폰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이러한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은 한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영원히 사용하지 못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래서 얼마 전에 금욕박스라는 것이 잠깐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금욕박스. 한번 설정하면 그 시간이 다 될 때까지 절대로 열리지 않는 상자입니다. 그 상자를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 시간을 버티지 못하고 그 상자를 부수고 스마트폰을 꺼냈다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편리함을 느끼면 다시 되돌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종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있는 아르바이트생과는 많이 다릅니다. 거의 우리의 손과 발이 되어줍니다. 중세에 과학과 문화가 발달할 수 있었던 것도 노예들이 모든 것을 다 해주었기 때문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한 종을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것도 후하게 챙겨서 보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원어로 살펴보면 너는 그에게 확실히 목에 두어야 한다라고 목걸이가 되게 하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그에게 주는 양과 곡식과 포도주가 그에게 자랑이 되게 하라는 뜻이지요. 상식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경외가 있다면 가능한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들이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충고입니다. 이들은 모두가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던 민족입니다. 그렇게 소망이 없이 살아가던 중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가나안 땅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양심이 있다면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15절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에게 주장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뿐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죄의 종으로 살던 죄인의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베풀 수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속박은 있습니다. 관계의 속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관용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곤란하게 만든 사람들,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고 상처를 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의 속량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가 받은 것을 기억할 때 가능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헤아린 만큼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꼭 바라기보다는 이미 받은 것을 기억하여 우리도 헤아릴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야기하지만 제물은 첫 새끼여야 하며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처음 것을 드린다라는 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임을 뜻합니다. 그리고 흠이 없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드린다라는 것, 즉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뜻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도 당연히 제일 좋은 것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태어날 때부터 구별하여 따로 키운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러한 인정과 마음을 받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셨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겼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을 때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이러한 명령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명령과 제도를 통해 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느낄 수밖에 없도록 말이지요. 오늘날 우리도 주의 말씀을 나를 올가매는 밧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게 만드는 어렵게 만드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를 하나님과 묶어주는 축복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과 같이 이웃과 예수님 안에서 형제된 성도들에게 우리의 손을 폄으로써 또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손을 폄으로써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모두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과 같이 형제와 이웃을 향하여 쥐어진 손을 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손을 폄으로 보여줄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지킴으로 내가 하나님과 묶이는 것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와 기쁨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반석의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